지난 4월 14일 메리트풋볼클럽 부안점과 부안애사회적협동조합은 지역 아동의 복지 증진과 체육활동 기회 확대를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다. 이번 협약은 지역 내 저소득 및 돌봄 사각지대 아동을 대상으로 한 축구재능기부 프로그램 운영, 그리고 참여 아동 전원에게 고급 스포츠 유니폼 무상 지원 등 실질적이고 지속가능한 사회공헌 모델 구축을 핵심 내용으로 담고 있다. 메리트풋볼클럽 부안점은 해당 프로그램을 통해 체계적인 축구교육과 인성 기반의 스포츠 훈련을 제공할 예정이다. 이를 통해 아동들의 신체 발달은 물론 자신감, 협동심, 사회성 증진 등 전인적 성장을 도모한다는 방침이다. 정하람메리트풋볼클럽부안점 감독은 이번 협약은 단순한 일회성 후원이 아닌 지역사회와 상생하는 지속가능한 사회공헌 사업이라며 부안의 미래인 아이들이 꿈을 키우고 도전할 수 있는 발판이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고, 임병록 부안애사회적협동조합 대표는 민간스포츠 기관과의 협력이 지역 돌봄 생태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이라며 스포츠 복지를 통한 아동 권리 신장과 지역 공동체 활성화의 모범 사례로 만들어가겠다고 밝혔다. 한편 메리트풋볼클럽 부안점 관계자는 관내 지역 아동센터 및 유관기관을 통해 참여 대상을 모집하고 있으며 향후 군 단위로 확대 적용하는 모델로 발전시켜 나간다는 계획도 함께 검토 중이다.